야, 뭐 한 번 더 줘야 된다고
얘는 어깨 펴.
누구야? 왜 안
얘네가 A잖아요. A가 지금 하고 C로 또 하는 거예요?
해! 니가 해!
멤버가 거 아니야?
해! 아이, 사이드 가지 말고. 재영아, 좁혀라. 어이, good! 그렇지! 아니야, 주찬이가 할 거야. 은찬이 들어가. 주찬이가 찰 거라고. 은찬이가 들어가라고. 재영이 벌려, 절로. 재영아, 네 자리 원래 어디야? 재영이. 그렇지, 잘 잡어. 은찬이, 은찬이. 해. 돌아서, 그렇지, 해. 그렇지.
마무리가 안 좋아.
주고받아. 주찬아, 때려도 돼. 또 때려. 그렇지, 또 받자, 은찬. 그렇지, 또 한 번에 먹으면 안 돼. 사이드, 사이드로. 어이, good. 니가 끌고 나와도 돼. 공간, 공간. 그렇지. 에이, 은찬이 들어가. 은찬! 은찬! 그렇지. 어이, good.
아유.
아준! 잘 봤어, 패스.
야. 잘 집어지니까 그러지. 앞으로.
야, 뭐해.
방금 수비할 때 잘 지킨 거야. 네가 나갔으면 반대 훤히 보였지. 그러면은 얘가 반대 찬스라고 지키고 있는 거야. 그럴 때는. 예담아, 자신 있게. 가이다. 집중하고 자신 있게. 야, 여기 비었잖아. 여기.
아준! 헤이! 아준 바짝!
예담.
집중하자, 집중.
예담아, 나가면 안 돼요. 너 거기 있어야 돼.
민건아 받아. 받아, 민건이 줘. 사이드로, 그렇지. 나가, 준서야 올라가라고 그랬잖아.
더 나와도 돼.
준서 출발, 준서 출발. 그냥 이거 길게 차도 돼, 괜찮으니까.
때려놓는다, 때려놓잖아. 은찬이가 해봐.
민건아 수비해야 돼. 예, 또 해!
아주! 은찬!
도현이 드리블! 준서 나가! 그렇지!
오케이! 연결! 연결!
예담아 사이드, 예담 사이드 봐!
연결!
예담 사이드 봐! 준서야 볼 받아야지. 너 안 받을 거야.
안 와, 또 빨리! 뒤에 커버!
아짝! 나가 도현아! 나가!
은찬 바로 논스톱으로!
준서 수비 안 해!
아, 늦었어. 자! 아주! 은찬이 봐! 은찬 나가! 그렇지, 은찬! 줘! 해, 니가 해!
준서야 너 어디까지 내려오라고 했어? 손가락 자꾸 만지지 말고. 나가, 드리블해 준서.
아, 그냥 인사이드로 가면 쭉 밀어놓으면 되는데.
그렇지, 드리블해! 드리블해! 반대로! 그렇지! 도현아 받아!
아, 여보세요? 왜?
예, 한 번 더!
왜?
예담이 사이드!
못 나가는데?
그렇지! 오케이! Good 민건!
뭐, 잘못 거 아니야?
좋아, 김민건.
줘야지.
준서 볼 봐야지. 그렇지, 멘트 하나씩만 맡아.
아이, 왜 짜증내지 마.
받아. 아, 나가! 이거.
은찬아, 은찬아.
야, 가라!
이거는 더 가져가 힘들어서 그래, 네가 지금.
가지마!
야, 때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끌고 더 가면 되지, 왜 그거를.
준서야, 손가락 자꾸 만지지 마세요.
그렇지, 한 번 더 끌고 가면 되지. 재영이하고 뭐해? 아들 뭐해?
사이드 벌려! 예담이 줘! 가라, 예담이 줘! 예담이 줘! 사이드로! 그렇지. 헤이, 도윤이. 그렇지, 헤이! 헤이! 그렇지! 오케이. 예, 맞지, 좋아.
빨리 해, 괜찮아.
예담아.
에이스가 우리 선장인데?
민건아, 진짜야.
여기까지 집중하고 네가 코치
이재영, 너 내가 그게 안 좋은 거라 그랬지?
거기서 수비하면서 네가 볼에 자꾸 시선 놓치면 네가 어딘지 어떻게 알아?
재영아, 괜찮아.
은찬이 빨리 줘야 돼.
빨리 하면 돼. 또 넣으면 되지.
할 거 알지?
괜찮아, 해.
하나에 집중해.
재준이, 주찬이 움직여야지.
나가 이제 한 명 나가. 서 있어. 그렇지. 그렇지.
재영이 가운데 커버!
오케이. 오케이. 민걸 좋아.
주찬이 간다!
그렇지.
아.
너희 반대 봐.
늦었어, 안 돼. 지금 은찬 너만 잡잖아, 멘트를.
준서. 그렇지. 나가 준서.
침착, 침착, 침착. 반대 전환.
바짝.
줘, 줘. 그렇지, 해.
준서.
은찬 나가! 은찬 나가! 은찬!
반대.
고개 들어!
나가야지 한 명. 한 명 나가야지.
아준아 줘야 돼!
그렇지. 지쳤다.
해, 네가 빨리 해, 속도! 안으로 파, 안으로 파봐, 있다. 안으로 갔다가 흔들어!
그렇지. 해봐. 네가 해. 네가 해. 그렇지. 네가 해.
은찬!
해.
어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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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
해. 그렇지. 해.
재영이 뭐해?
에이.
너 이재영 나와.
준서. 준서. 나와.
너 뭐야 아까부터 왜 애들하고 싸우고 뭐해?
예담아, 너 올라가.
어? 왜 싸워?
민건아, 시원이 잡아줘.
아니야, 해 일단. 왜 그래? 어? 말해봐. 재영아.
은찬아.
뭐야?
민건아, 시원아 조금 올려. 조금 올려. 코너킥이잖아. 예담!
사람 잡아야지. 에이, good! 연결!
민건아, 반대 봐봐. 반대 봐.
아, 은찬이 간다!
반대 봐. 민건아, 반대 봐.
제 은찬!
파울. 에이!
그렇지.
에이, 예담.
키퍼 줘! 안 되면 주찬아!
에이, 예담. 그렇지. 에이. 바짝해, 가이담!
은찬!
나가라고, 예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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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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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민건!
빨리 해, 괜찮아.
조민건, nice play. 고마워.
시간 많아, 빨리 해.
잘다. 예담 좋아.
생명체 돼.
아, 그렇게 팔딱팔딱 돼 슬슬 뛰어도 되는 걸.
일단 하세요.
민건아, 우리 연습한 거 그대로 나오지.
야, 이재영밖에 안 빨리 해, 괜찮아.
도현아, 바짝해 앞에서. 나가. 도현 나가. 예담 나가.
얼려. 너 미리 잡아.
같이 가잖아.
이거 봐. 내가 벌려주지 않는데 너무 강하게 주잖아, 그치?
너무 빠졌어, 은찬이.
짜증내지 말고 해. 시간 많아.
예담이 올라가.
쉔 내려, 쉔 내려.
아니 내려 내려. 최준아 그냥 아예 내려야 된다니까. 공간에다. 아니 잡아놔. 컨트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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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트롤.
예담이 수비 안 해?
그렇지. 해, 해, 줘. 그렇지, 은찬! 마무리! 오케이. 볼 빨리 빨리. 야, 은찬아, 은찬아, 정은찬, 정은찬, 볼 빨리 갖고 와, 빨리.
안 봐요.
볼을 들고 빨리 갖고 오라고.
정시훈,
그럼, 이것도 빨리 세워놓으면 되잖아.
지고 있잖아. 지고 있잖아. 빨리 공을 갖고 나와야지.
무슨 말인지 이해했어? 어? 너 지금 자리 어딨어? 어디 서 있어?
가지마, 셰나우 주찬.
야, 해!
슈팅! 가자, 뒤에 봐! 뒤에 멘트! 아준아 수비해줘야지.
해!
니가 해. 니가 해봐. 빨리 속도!
반대!
짧게!
시훈 반대!
툭! 오케이! 그렇지! 아이! 은찬이 안 되면 나오고. 은찬이야 때려!
자.
골대로 때리라고! 골대로 감아서 때리라고! 아준! 골키퍼 앞에 서 있어!
멘트 봐!
골대로 차! 집중해서 차! 집중! 그렇지!
키퍼!
아.
사이드로!
주찬! 그렇지! 아준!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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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나이스 키퍼! 이거랑 너는 골키퍼 지키는 거보다. 예담! 예담! 지훈 앞에 봐! 정시훈 앞에 봐! 이거랑 뒤 얘기해줘봐.
야! 야! 은찬아! 은찬아!
안돼! 안돼! 조현이! 나가! 민거 나가! 니가 쳐! 니가 쳐! 조현이 니가 쳐!
해봐 해봐 해봐! 벗겨봐! 빨리! 속도! 그렇지! 에이!
예!
어?
해. 아.
야, 은찬 내려! 은찬이!
예담아! 예담아! 저기 멀리 가 있으면 시윤이가 너한테 킥이 날라와요? 안 날라와? 안 날라오지? 들어갔다가 나오면 이 수비 떨어져 안 떨어져? 들어갔다 나오면 너 따라오지? 그러니까 나와서 받아야 돼.
야, 주찬이 올라가! 은찬이 내려!
하는 거야.
빨리 내려가.
앞에서. 바짝! 아줌 바짝! 주찬 가! 가! 이거 누굴까요? 쉔! 그렇지! 아, 너무 거칠다, 애들이.
이거랑 그럴 때는 가운데 주면은 보다 니네 사이드로 나가야 돼.
은찬이야, 차! 파울이잖아. 재진 한번 찰래?
주면은 슈팅 뛴다.
아, 몰라. 야, 주찬아, 너 골키퍼 앞에 서 있으라니까? 아니야, 주찬, 은찬이가 잡아, 골대로! 길게 차, 골키퍼 머리로 생각하고.
뒤에 민선아 뒤에 멘트 봐.
아, 진짜.
괜찮아, 괜찮아. 내려, 내려, 내려. 좋아, 좋아.
계담이 나와. 계담이 나와.
도착!
은찬이 내려, 은찬이 내려.
스톱! 아이고, 좋다.
아, 쉔 good!
어랑아 라인 앞에까지 오세요.
아준이 가! 가!
사이드로! 사이드로! 에이 드리블!
쉔 좋아! 여유! 해봐!
아 조용히!
주찬아, 주찬아, 일로 와! 주찬이 일로 와! 끌고 나가, 끌고 나가! 주찬이 나가, 사이! 사이! 그렇지! Good! 아, good 잘 봤어.
끝까지 안 가요. 끝까지 계속 가라고 하잖아. 끝까지 계속 가, 알았지? 멈추지 말고 가.
야, 코너잖아! 아준이가 차 코너킥! 은찬이 받으러 가. 쉔 내려와.
멘트 봐야 돼, 멘트, 멘트.
주찬! 은찬 출! 출! 줘! 해! 그렇지, 또!
나가, 나가!
주찬이 공간 만들어줘!
그렇지, 해라, 인건아. 인건아, 자리 찾아요. 시훈이 자리 찾아!
그렇지! 주찬이가 해봐! 뺏기지 마! 그렇지! 아, 잘해. 일어나, 빨리 일어나!
윈건, 윈건, 윈건 줘. 하랑 윈건 줘.
주찬! 때려놓는다, 이거. 때려놓는다.
제껴봐, 또. 그렇지. 해.
너 밀려, 이거 몸싸움을.
오케이.
킥!
에이, 아, 조민건 good이야.
네가 끌고 나와. 네가 끌고 나와. 그냥 내려놓고. 은찬이 봐. 은찬이 벌려. 줘! 간다, 간다!
바짝! 바짝! 민건 바짝!
돌아, 돌아서, 돌아서.
바짝! 그렇지! 바짝! 오케이, 됐어.
아, 예.
노파울이야.
바짝, 바짝. 예, 주찬!
와, 예, 슈팅! 오케이, 괜찮아요.
또, 은찬아, 이렇게 하고 나가서 주찬이 또 끌고 나와.
민건! 민건!
주찬 나가! 길게! 그렇지! 해!
키퍼! 키퍼!
해! 그렇지! Good!
괜찮아, 하랑아.
야, 바로 이제 차면 되는 거야. 먼저 차면 같이 이제 끌고 나가면 되잖아.
찬아.
우리는 이렇게 벌려줘.
이렇게만 줄여서
내가 미리 가자. 짠! 첸!
괜찮아. 자, 나오세요.
첸 이번에 골키퍼.
주세요.